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호주는 오늘까지 공휴일이고요. Easter 연휴가 이어집니다. 한국은 이제 출근하시는 분들, 학교 가는 분들 계시겠네요. 어, 이제 부활절 마치고 다시 민수기 말씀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오늘 하나의 사건을 바라보는 두 개의 시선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좀 같이 고민해보는 이 아침 되면 좋겠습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살펴볼 텐데요. 그 중에, 어, 일 절부터 중간 건너뛰고 팔 절 말씀까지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지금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가 좀 말씀을 띄어서 오늘 다시 보니까 그런데 지금 바로 민수기 십삼 장에서 가나안 땅 정탐을 했죠. 그리고 돌아와서 사람들이 이제 분노합니다. 그 땅에 거인들이 있대, 아낙자손이 있대. 어, 막 사람들이 지금 이제 우리를 죽이려고 하나님이 여기를 보냈네 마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들의 불신앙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의 마지막은, 어, 모세와 아론을 온 회중 앞에 엎드려 드리게 만들죠. 이어지는 구절에서요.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아, 예, 그런데 똑같은 상황을 보고 정탐을 갔다 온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르죠. 하나님이 주실 놀라운 땅이라는 거예요. 심히 아름다운 땅이 되었습니다. 그 땅으로 가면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죠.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 두 개의 시선 가운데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떠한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지 한번 말씀을 묵상하며 고민해보죠. 우리가 가장 많이 들어서 사용하는 예가 이런 예화 아닐까 싶어요. 컵에 물이 절반이 있죠. 똑같은 물이 있고 똑같은 컵이 있는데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 해석이 다릅니다. 불평을 하는 사람들은 물이 반밖에 없다라고 말하겠죠. 뭐 물뿐이겠습니까? 모든 상황을 보면 문제만 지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저는 문제를 지적할 수 있는 능력도 아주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문제는 뭐예요? 그 네거티브에 머물게 되면 문제를 넘어서지 못하고 항상 그 자리에서 무너져요. 결국 불평과 불만 속에서 우리는 항상 메뚜기 컴플렉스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반대로 또 긍정적인 분들도 있죠. 오늘 본문에서 이제 막 긍정적으로 얘기하듯이. 그런데요, 긍정도 조심해야 되는 게 있죠. 긍정의 힘이 너무나 중요하지만 어, 그냥 뭐 불가능한 걸 무조건 낙관적으로, 낙관성으로 다 정리한다고 이야기가 끝나지 않거든요. 그렇잖아요. 어, 저는 불평을 한다거나 무조건 긍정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보다 좀 더 원론적인 이야기를 본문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긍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왜 어, 부정적이고 긍정적이고의 그 모든 이유들을 잘 살펴보면 나의 시선이 항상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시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좀 바라보자라는 거죠. 그렇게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는 어, 우리의 강력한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 믿음의 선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일상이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간증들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